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전략가 로로쌤입니다. 자, 오늘은 샛별형 응용편에 대해서 공부하기로 했죠. 음, 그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뭐 기법이니 뭐 패턴이니 뭐 이렇게 얘기해서 막 배우실 텐데, 제일 중요한 거는 제가 힘의 방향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힘의 방향, 힘의 작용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개념, 개념을 알고 원리를 알아야 된다. 어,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어, 이 그 기술적 분석을 할 때 어, 응용하기가 굉장히 쉬워져요. 왜냐하면은 지금은 정석대로 맞아떨어진 시대가 아니에요. 누구나 에이치티에스만 켜면은 누구나 다 볼 수 있잖아요. 과거에는 이걸 뭐 모는 종이에 그리던 아니면 자기가 직접 하던 어, 다 직접 그려야 했기 때문에 이 기술적 분석을 정확하게 볼 수 있는 사람이 몇, 몇 없었어요. 근데 요즘엔 누구나 다 볼 수 있죠. 전 국민이 다 볼 수 있죠. 즉 초보 투자자도 에이치티에스만 켜면, 혹은 요즘엔 검색 포털 같은 데서도 다 볼 수 있을 정도로 잘 퍼져 있다. 그러니까 이 개념 원리를 이, 어, 이해하는 방향으로 가도록 할게요. 지금 하고 있는 건 기술적 분석이라고 했습니다. 과거 데이터를 분석해서 미래 주가를 예측하는 방법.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매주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다. 그래서 지금 캔들 차트를 배우고 있다는 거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 중에 지난주에 배운 이 샛별형은 기본적으로 알고 가셔야 된다라고 했죠. 어, 제가 굉장히 어, 신뢰성이 좀 높은 어, 패턴 중 하나다라고 말씀드렸고, 특히 캔들을 지금 뭐 하나부터 시작해서 세 개 이상까지 배웠는데, 어, 캔들이 좀 여러 개가 이렇게 겹쳐지면 겹쳐질수록 신뢰성이 올라가는 거예요. 신뢰성이. 신뢰도가 올라간다. 어, 반전형 캔들 하나만 있는 것보다는 세 가지 이상 있는 게, 세 개 이상 있는 게 좀 더 신뢰가 높다라고 꾸준히 언, 언급을 드렸죠. 그래서 우리가 하락, 어, 추세가 단기적이라도 하락 쪽으로 이렇게 쭉 나올 때 이 변곡점을 찾기 위해서 배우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샛별형의 기본 조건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장대 음봉이 나와야 되고, 그러니까 힘의 방향이 하방향이라는 뜻이죠. 그리고 두 번째 캔들은 몸통이 작거나 꼬리가 길거나 뭐 이런 패턴들, 그러니까 하방향으로 나오다가 요 힘이 매도세가 강한 거를 이제 잠잠하게 이제 옆으로 이제 횡보시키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이 밑으로 내려가는 매도세가 강했던 거를 매도세를 잠잠하게 막아주는 거다. 힘이 균형이 잡힌 구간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세 번째 캔들은 장대 양봉 같은 경우가 나와야 된다. 아니면은 갭상승 양봉이 나와야 된다. 힘의 방향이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바뀌는 걸 뜻해요. 어, 이게 중요해요. 캔들의 모양이나 뭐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배우는 게 이런 힘의 방향, 아래쪽으로 내려오다가 이제는 힘의 균형이 맞아서 위쪽으로 바뀌는 거를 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 간단하게 기본형만 보고 나, 갈게요. 이거는 알고 계셔야 되니까. 아까 말씀드렸듯이 장대, 장대음봉으로 이렇게 하락 추세가 되는데 어? 반전형 캔들이 나오면 제일 좋다고 했죠. 우리 캔들 뭐 그 한 개의 캔들, 반전형 캔들 같은 경우는 앞에 강의들 있으니까 보세요. 팽이형이든 뭐 도지형이든 뭐 등등 해서 여러분들 보세요. 망치형이든 다 있으니까. 그래서 반전형 캔들이 등장하고, 가급적이면 이게 몸통이 작은 게 좋아요. 몸통이 길면은 어, 신뢰성이 좀 떨어져요. 몸통이 작을수록 좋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가급적이면 앞에 어, 이 음봉보다는 어, 음봉보다는 조금 갭하락이 나와서 음봉보다는 아래쪽에서 시작하는 게 좋다. 물론 요즘엔 요렇게 어, 맞춰갖고 시작하는 패턴도 많이 있긴 한데, 이름도 따로 있긴 한데 굳이 뭐 그것까지 뭐 디테일하게 보진 않아도 됩니다. 그래서 요거보다는 약간 아래쪽에 있거나 뭐 비슷하기만 해도 가능은 하다 정도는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패턴이 되겠죠. 이거는 갭상승으로 이렇게 약간 섬꼴 모양으로 얘만 뚝 떨어뜨려 놨는데, 이거는 여기 옆에서 그냥 올라가도 돼요. 어, 그러니까 요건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힘의 방향이 위쪽으로 가는 것만 확인되면 돼요. 꼭 갭상승이 나올 필요는 없다. 그리고 이렇게 될 경우에 두 번째 캔들 저가 있죠? 요 아래 꼬리 여기는 지지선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서 이 다음 날도 어, 양봉을 만들기 전에 아래 꼬리 이렇게 달고 내려와도 여기 몸통이 이렇게 내려오지만 않으면 돼요. 꼬리는 내려와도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아래 꼬리가 내려왔다는 거는 이 아래서는 뭐가 들어왔어요? 매수세가 들어온 거잖아요. 매수 누군가 요 아래쪽에서는 어 여기 저점이야 하고 매수를 막 했으니까 이만큼 올라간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 구간을 몸통으로 깨고 내려오면 안 된다. 꼬리는 괜찮다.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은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뭐 실제 사례로 요 삼성전자의 이 샛별형 등장한 다음에 어, 반전이 나와서 이렇게 올라간 어, 이십팔 점 구 퍼센트 상승한 걸 보여드렸었죠. 오늘은 이걸 어떻게 응용할 거냐면은, 자, 요런 식으로 될 수가 있어요. 뭐가 뭐 캔들이 엄청 많아졌죠. 뭐 복잡해진 것 같죠. 어, 근데 힘의 방향이 바뀌는 거를 보여드리는 거지 똑같아요. 뭐가 똑같냐? 자, 첫 번째 조건이 뭐였죠? 장대음봉이 나오는 것 자체가 힘의 방향이 하방향으로 이렇게 아래로 내려간다라는 뜻이었죠. 그쵸? 첫 번째는 힘의 방향이 아래로 내려간다. 이 조건은 기본이에요. 추세적으로 하락하고 있는 구간에서 장대음봉, 요 양봉, 이 음봉, 아, 장대 음봉, 이 음봉은 하락 추세로 이렇게 내려갈 때, 아, 강한 강한 뭐예요 이게? 매도세. 강한 매도. 누군가 열심히 여기 이 구간에선 팔고 있다는 거예요. 아, 이 주식 더 내려갈 수도 있겠구나 하고, 어, 여, 누군가는 뭐 투매가 나오든지 아니면 공매도가 나오든지 뭐가 나오든지 누군가는 팔고 있다는 거예요. 강력하게. 그것도 어, 뭐 개인 투자자분들 일부가 아니고 정, 정말 이거는 외국인들이나 기관들이나 아니면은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서 거의 뭐 대주주급의 세력성 움직임이 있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나서 바뀐 게 뭐냐면은 횡보하는 캔들이 좀 늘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뭐 굳이 샛별형이라고 칭하진 않을게요. 그냥 샛별형의 응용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힘의 방향이 어떻게 됐어요? 하락하던 게 옆으로 이렇게 기어가고 있죠. 횡보하고 있죠. 아까 말씀드린 이 강한 매도세를 강한 매도세를 어딘가 누군가는 매수가 들어왔겠죠. 그래서 이번 구간에서는 누군가 매수가 들어와서 매, 매도랑 계속 매도가 나오고 있었는데 이 매도세랑 이제 매수가 균형을 이룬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하락하지도 못하고 어, 상승하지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어? 누군가는 매수를 해주고 있네. 이때 뭐 팽이형이던 뭐 도지형이던 아니면 뭐 망치형이던 등등등등 뭐 역망치형도 좋고 다 좋습니다. 이런 게 등장을 하고, 가급적이면은 캔들이 많이 길지 않은 게 좋아요. 짧은 게 좋다. 이것도. 어, 참고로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 돼요. 매수랑 매도가 균형을 이룬다라는 정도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돼요. 이해하시겠죠? 그리고 세 번째, 장대 양봉을 이렇게 올라가서 어, 가야 되는데 요거는 뭐 캔들 두 개가 좀 나눠져 있죠. 요렇게 해서도 패턴이 만들어질 수 있다. 중요한 거는 뭐냐? 힘의 방향이 강한 매도에서 균형을 이뤄서 매수, 어, 상승도 하락도 못하는 구간에서 이제는 힘의 방향이 상승으로 강한, 강한 매도가 나오고 있었는데 이거를 이겨내려면 강한 매수세가 들어와야겠죠. 매수가 강력하게 들어와야 된다. 이해하시겠어요? 그러면 정리하면 이거죠. 첫 번째, 똑같아요. 샛별형하고 힘의 작용 자체는 캔들만 많아졌을 뿐이지. 하락이 강해야 된다. 음, 매도세가 어, 이기고 있는 구간. 두 번째 구간, 요 구간에서는 예, 횡보하는 구간, 어, 그러니까 매수와 매도가 균형을 이루는 구간이다. 어, 균형, 균형이, 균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균형을 이루는 구간이다. 첫 번째 매도, 두 번째 균형, 세 번째는 매수가 이기는, 매수세가 더 강한 그런 기, 구간이다. 그래서 상승이 나온다. 이게 중요한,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알려드릴게요. 요 캔들이 두 개든 세 개든 이렇게 올라가는데 요 앞에 요 음봉 있죠? 음봉 있죠? 요 음봉의 요 몸통의 상단 요 구간은 좀 넘어가 주는 게 좋아요.
몸통의 상단은 넘어가 주는 게 좋다. 그래서 요게 옆으로 이렇게 쭉 했을 때 두 번째 캔들이든 세 번째 캔들이 요게를 넘어가 주는 게 좋다. 그리고 또 하나 플러스 알파, 플러스 알파로 이렇게 몸통을 넘어가고 올라갈 때 거래량이 증가하면 좋아요. 거래량이 상승할 때 증가하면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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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계속 증가할수록 좋다. 요 개념 정도만 알고 계시면은 어, 여러분들이 어, 요런 힘의 방향을 전환시키는 거를 확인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꼭 샛별형이 아니어도 어, 이걸 샛별형이라고 안 했죠. 샛별형이 응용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요런 힘의 방향, 하락하던 거를 옆으로 횡보시키고 위쪽으로 상승시키는 이 힘의 방향만 알면은 여러분들이 어, 저점의 가능성이 높다 싶은 어, 패턴을 찾기는 뭐 유리해질 수도 있지 않겠느냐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응용하는 실제 사례로 셀트리온이 굉장히 뭐 안 좋았었죠. 어, 그러니까 뭐 기업 자체가 엄청 안 좋다기보다는 요거는 셀트리온 관련돼서 제가 자, 과, 작년에도 계속 말씀드린 게 뭐 약가인하 문제도 있었고 오리지널 약품들이 뭐 바이오시밀러에 이제 막 공격이 들어왔죠. 그래서 자회사도 키우고 하면서 약가인하도 하고 자회사도 키우고 뭐 계속 그런 상황이 있었어요. 견제를 하기 위해서. 근데 셀트리온은 어 약간의 흔들림은 있었지만 뭐 끄떡없죠. 지금 실적이 계속 늘어나고 신규 뭐 약품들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그리고 점유율도 계속 늘어나고 있고 뭐 짱짱합니다. 미국에서 램시마가 조금 약한 거 빼고. 그래서 그런 우려감들이 있다 보니까 사십이 퍼센트, 사십이 점 칠 퍼센트나 하락 그랬어요. 어, 작년 하반기부터 해서. 물론 시월에 뭐 거의 악몽 같은 장이 있기도 했고요. 그래서 많이 밀렸다. 사십이 점 칠 퍼센트나. 그런데 여기 잘 보시면은, 잘 보시면 여기 등장한 거 보시, 보이시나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하락이 나왔고, 그리고 나서 힘이 이제 더 이상 하락하는 힘이 강해지지 못하고 옆으로 횡보를 시작하죠. 그리고 나서 상승이 시작된다. 요 개념 보이시죠? 음, 요 구간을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요렇게 보시면은 요 장대 음봉이 나왔고 도지형이 나오고 도지형이 나오고 이러면서 이제 어, 요거는 거의 영망치형에 가깝죠. 그래서 요렇게 해서 힘의 균형을 맞추고 있어요. 가운데에서. 보이시죠? 이제는 힘의 균형을 맞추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양봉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거래량이 기존의 바닥이었는데 뒤에는 거래량이 높아지죠. 어, 장대 음봉 나올 때도 당연히 거래량이 늘죠. 어, 매도세가 강하니까. 근데 이제 매수세가 강해지면서 거래량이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늘기 시작하죠. 상승할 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힘의 방향을 돌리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렇게 강력하게 하락하던 종목이 어, 요렇게 힘의 방향을 돌리면서 단기적으로 어, 짧은 구간에 십칠만 팔천오백 원에서 어, 이십이만 사천오백 원까지 이십오 점 칠칠 퍼센트가 올라왔다. 보이, 보이, 요거 요렇게 확대해서 보니까 잘 보이시죠? 장대음봉 요렇게 거래량도 엄청나잖아요. 평소 거래량이 요런, 요런 게 평소, 평소 거래량이에요. 평소 거래량이 요랬는데 요런 식인데 올라갈 때마다, 어, 여기 하단에서, 어, 하단에서 잘 버텨줬고 올라갈 때 요렇게 거래량이 늘죠. 또 올라갈 때 거래량이 늘죠. 그러니까 힘의 방향이 위쪽으로 변화했다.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런 패턴들을 여러분들이 좀 찾아보시는 것도, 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요 정도 개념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오늘은, 음, 코스피 이백 종목 중에서 요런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 어, 일봉하고 주봉 두 가지만 한번 보-, 봐보세요. 제가 숙제를 내드릴게요. 오늘 저녁 때까지 해서 일봉 차트랑, 어, 주봉 차트랑 한번 쭉 훑어보세요. 그리고 나서 가능성 있는 종목을 몇 종목만 추려보세요. 어, 그래서, 어, 추리는 거는 이제 코스피 이백이랑 이제 뭐 코스닥 오십 정도, 어, 코스피 쪽에 이백 종목 사이에서 뭐 아니면 이백 종목 많다고 한 백 종목만 보셔도 되고, 그리고 코스닥 한 오십 종목, 그러면은 뭐 백 위에 백, 코스피 뭐 이백 종목 중에 백 종목, 코스닥 오십 종목 정도면 백오십 종목 정도잖아요. 몇 종목 안 되죠? 어, 십분의 일도 안 되잖아요. 음, 이천 종목, 어, 좀 넘는데 지금, 어, 백오십 종목이면은 십 퍼센트도 안 되네. 이거를 매일 보셔야 돼요. <laughs> 원래는 매일 보시는 게 제일 좋긴 해요. 기술적 분석 열심히 공부할 때는. 근데 여러분들 시간이 안 되시니까 다 못 보시는 거지. 이거를 하루에 전 세 바퀴도 돌려보고 했습니다. 초-, 어, 옛날에는. 어, 그래서 뭐 알고 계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샛별형 캔들 차트 요 기본 조건 정도는 알고 가시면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샛별형은 정말 중요합니다, 이렇게 강조를 드렸죠. 첫 번째 캔들이 장대음봉인데 장대음봉이라 뜻하는 거는 뭐다? 매도세가 강하다. 어, 진짜 매도세가 엄청나게 강할 때 장대음봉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매도세가 강한 걸 뜻한다. 두 번째 캔들 몸통이 작고 아래꼬리 길다 어쩌다, 이거는 이 강한 매도세를 받아내서 균형을 이루는 거예요. 매수세와 매도세가 균형을 이뤄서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지 않게끔. 가급적인 몸통이 작은 거는 그래서 좋다. 장대양봉이나 장대음봉보다 장 몸통이 작은 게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반전형 패턴 같은 경우에도 몸통 작은 놈들이 많죠. 도지형은 몸통이 거의 없는 놈이고, 뭐 팽이형 같은 경우도 몸통이 작아야 되고, 망치형도 몸통 작은 게 좋고, 그죠? 어, 그래서 요런 식으로 보시면 된다. 아래꼬리 길면은 뭐 당연히 밑에서 저점에서 들어오는구나라고 생각하니까 좋은 거고, 몸통이 작은 게 뭐 포인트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균형을 맞춘다. 세 번째는 장대양봉. 이거는 여기 써있죠. 첫 번째 캔들에 이 장대 음봉에 어, 이 저항을 받던 부분을 돌파하는 거. 첫 번째 캔들을 돌파하는 게 중요하다. 이 개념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왜 숙제를 내드렸냐면은 어, 저녁 때 어떤 어, 패턴들을 볼 수 있을지 제가 시간이 늦더라도 적어도 내일 아침에 볼 수 있더라도 어, 제가 하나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어떤 이러이러한 종목들이 어, 교육 내용을 해서 실전 사례로 해서 현재 실전 사례로 해서 현재 요런 종목들이 가능성이 조금 있지 않겠느냐, 같이 공부합시다. 무조건 응용이 된다라는 게 아니고 아직 위쪽으로 반전되는 패턴이 안 나온 이런 어, 종목들을 몇 개 제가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보시고 공부를 같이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서 숙제를 내드린 겁니다. 그래서 뭐 코스피 종목 어, 뭐 백오십 종목 다 못 보겠다면 몇 종목이라도 찾아보세요. 한두 종목이라도 한번 찾아보세요. 어, 이런 종목이 괜찮네. 일봉하고 주봉입니다. 일봉 차트하고 주봉 차트. 어, 요쪽에서 보시면은 된다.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어, 이번 교육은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면은 요 하단에 있는 좋아요 표시, 그리고 어, 이런 영상을 꾸준히 나는 구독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구독 중 그리고 알람 요거 눌러주시면은 어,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 이렇게 아래 이렇게 리스트들 있잖아요. 이거 맨 밑으로 내리면은 이렇게 댓글 달기라고 있어요. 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 댓글이 많아야지 만족도가 높아서 제가 영상을 많이 올려드리니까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녁 때 요 그 응용편에 대해서 어, 예시 차트 몇 개 가져와서 어, 간단히 보여드리고 소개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거는 공부 차원에서 들어가는 겁니다. 아, 그래서 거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주말 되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